완전 아파트예요. 완전 아파트.
옹기종기 모여 사는 게 아파트 되죠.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의 농촌마을. 비가 쏟아지는 오후 소문의 아파트를 찾아가 봤는데요.
네, 아파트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아파트와는 많이 다른 모습인데요.
아파트처럼 새들이 모여서 함께 살고 있거든요.
새들이 모여 사는 아파트라고요?
여기가요?
건물을 자세히 살펴보면 외벽에 여러 개의 구멍이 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크기도 저마다 제각각입니다.
여기 보시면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반대편 구멍까지 모두 세어보니
열, 11개 있습니다.
총 11개 크고 작은 구멍이 건물 외벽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뭘까요?
정말 이곳에 새들이 사는 걸까 관찰해 보기로 했는데요. 잠시 후 정말 건물 주변으로 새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벽에 난 구멍이 마치 집인 것처럼 자유롭게 드나드는 모습인데요. 이 새들 대체 정체가 뭘까? 이때 구멍을 향해 빠른 속도로 날아드는 새 한 마리. 이 녀석의 정체는 바로 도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참새였습니다.
네.
이 밖에도 참새보다 큰 덩치, 형형색색의 깃털과 부리를 가진 새들이 또 다른 구멍으로 들어가는데요. 직접 올라가서 확인해 보니 안은 둥지 재료인 지푸라기, 낙엽이 가득했는데요.
<laughs> 신기하네요.
알고 보니 새들은 구멍 안에 둥지를 틀어 살고 있었던 겁니다. 건물 구멍에 거주하는 새들은 정확히 어떤 종의 새들일까?
여기 있는 새들은 저 참새도 있고, 그다음에 찌르레기, 그다음에 붉은부리찌르레기, 이 세 종류가 번식하는 걸로 이렇게 파악이 되거든요.
동남아에서 날아든 여름철새 찌르레기부터 시작해 한국에서 희귀 조류로 알려진 붉은부리찌르레기, 거기다가 우리에게 익숙한 참새까지. 한 건물에 세 종류의 새가 약 20마리 정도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처음 이 건물이 지어진 건 2008년도. 그 즈음부터 새들이 이 건물에 터를 잡았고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데요.
그렇다면 왜 마을의 다른 많은 집들을 놔두고 유독 이곳을 골라 지내게 된 걸까요? 이 건물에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먹이를 찾아서 이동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이리 주니 그랬나 뭐 집에 그 자꾸 짓나.
앞에서.
먹으라 하고 뭐 이리 또 챙겨주겠지.
인근 주민이나 건물을 드나드는 사람들이 새들에게 먹이를 줘서 찾아오게 된 것 아니냐는 추측.
새들 먹이를 챙겨주는 건 없습니다. 저희는 뭐 따로 챙겨주는 거 없고요. 네, 새들이 알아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은 먹이를 준 적이 없을 뿐더러 새들이 직접 주변 소나무나 인근 숲에 가서 먹이를 구해오고 있습니다. 주변을 살펴보니 나무들이 울창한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나무가 아닌 건물을 고른 걸까?
나무니까 뚫기 쉽다고. 구형을 파기 쉽다고. 새가 줄이 뾰족하잖아. 콕콕 이러면 자꾸 떨어질 게 아니야.
그럴 수 있겠죠.
겉면이 나무 판자로 되어 있어서 두꺼운 소나무보다 뚫기 쉬웠던 게 아닐까 추측된다는데요. 실제로 이 외벽은 나무 판자와 스티로폼 등 구멍을 뚫기 쉬운 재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새들이 직접 이 구멍을 뚫은 걸까요? 구멍을 만든 이의 정체, 전문가는 그 답을 알고 있을까요?
자기가 구멍을 내고 뭐 이런 걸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여기 구멍이 이렇게 뚫어놓은 거는 이게 딱따구리가 이렇게 구멍을 뚫은 거거든요.
알고 보니 딱따구리는 벌레를 먹기 위해 나무를 뚫는 특성이 있다고요. 배를 채운 딱따구리가 자리를 떠나면 버려진 구멍을 찌르레기와 참새가 터전으로 삼은 겁니다.
아.
나무 구멍에 둥지를 틀어 사는 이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조건의 집이 되어준 거죠.
<laughs>
하지만 엄연히 다른 종인데다 야생 조류인 만큼 서로 간의 영역 다툼이 심할 것으로 보이는데 어째서 이 새들은 한 건물에 공존할 수 있었던 걸까요?
그러니까요.
둥지를 하나 찾으면은 자기 거 외에는 별로 다른 데는 흥미가 없어요. 자기 거는 자기가 지키고 남 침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신기하죠.
기막힌 우연이 만들어낸 특별한 동거. 쉽게 보기 힘든 만큼 불편한 점이 있어도 새들과 함께 잘 지내고 싶은 마음이 더 앞선다고요.
물이 새거나 이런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지만 새들도 생명이기 때문에 저희들도 함께 좀 존중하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네.
서로 간의 배려가 만들어낸 새들의 아파트. 매년 봄이 되면 작은 이웃 주민들이 이곳을 찾는다는데요. 훈훈한 공생이 오래도록 이어지길 바랍니다.